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Me gustas tú, gustas tú, 뚜뚜를 좋아해요. Gustas tú, 뚜루뚜 감싸줄게요. 그래 언제까지나 사랑에 말 안 해도 느낄 수 있어요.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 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Me gustas tú, gustas tú, 뚜뚜를 좋아해요. Gustas tú, 뚜루뚜.
아니,
갈수록 더
안녕하세요. 아이콘의 진상입니다. 아, 여장 그만할 줄 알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지?
아직 남았잖아.
할 때 제대로 해야지. 어, 지지배들. 너네 왜 이렇게 이쁘니? 나보단 아니다 근데.
나보다 아니다 근데.
이 대구잖아. 대구 사투리는 어떻게 쓰는 기고. 오빠야 맞나? 우리 대구 지지배들 한번 얼굴 좀 볼까?
내 여잔 그만할란다. 아, 내가 대구 왔으니까 오늘 금발했다 아이가. 그래 사실 네, 이 노래를 준비한 이유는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이란 곡이잖아요. 네, 여러분은 나의 girlfriend, 저희 여자친구니까 그래서 이 무대를 준비해봤어요. 그지? 그지? 맞다 아이가. 맞지? 아, 방금 나가? 근데 여기 공연장에 지금 여자분들만 보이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 안녕. 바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섹시 걸그룹을 모셨습니다. 기대되시죠? 무대로 모셔볼까요? 요! 같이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Come on, ladies!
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 그만 좀 건드려. 언제나 애매하게 건드려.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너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말해줘. Wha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쓸데없는 말은 필요해, 필요해. 장난하는 주지 마. 솔직히 필요해. 소비하지 마. 날 너무 보이적게 하지 마. Yes, we are, we are, we are, 확실하더라. 창피하다. 빨리 들어가자.
아니다, 들어가는 거 아니다, 이거.
우리
들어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아, 나 가발 줘라. 아, 이거.
아, 진짜 못생겼다, 니네.
이게 뭐고. 아.
야, 니네 진짜 못생겼다, 이거.
가발 좀 주세요.
아, 지지배들 진짜. 와, 내가 여기서 제일 이쁜 것 같아. 아.
제일 무섭게 생겼어요.
뭐라고?
우리 제일 무섭게 생겼어요.
야, 그게 여자 다리니 너 진짜?
조용히 해라.
너 완전 굵어.
아유.
우리 밥이 왜 이렇게 변했죠? 부끄러워하더니.
야, 이제, 야, 이런 거 부끄러우면 안 돼. 이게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진짜 우리 몇 번 했는데 좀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하고 있잖아, 기집애야.
빨리 해! 빨리 하자. 적응이 안 돼. 인사드리겠습니다. Get ready. 안녕하세요, 아이콘입니다.
어우.
아이콘 블랙입니다.
아이콘 블랙입니다.
네, 아이콘 아니에요. 아이콘 블랙이에요.
우리 아 근데 아까 위아래 추는데 아, 왜 그래?
아, 동현이가 너무 섹시한 거야. 한 번 더 보고 싶은 거지, 내가.
맞아, 맞아.
아니면
야, 동현이 진짜 영어 잘하게 생겼어.
야, 준호야. 말해. 여자 목소리 그만하자. 미안하다.
그러면 동혁이 위아래 춤 한번 보고 가죠.
야, 한국말로 신호 시작.
신호 시작. We
아, 또! 막내 섹시 댄스 안 볼 수 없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We are, we are, we are, we are, 야.
그래? 허벅지에 치이고 싶다.
우리 홍찬우
머리 했네?
오우. 아,
귀여운데?
네, 아, 빨리, 아, 넘어가요, 빨리.
찬우.
저는 머리 색깔이랑 피부 색깔 똑같네?
와우. 빨리 진행하자.
미안해, 미안해.
아, 요 며칠간 겨울이니까 너무 쌀쌀하고 건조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진짜 아이콘 분들 너무 얼굴이 예쁘신데 입술이 타면 안 되니까 저희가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벗으세요.
안 돼요.
네.
빨리 갔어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고기가 흉해요, 지금.
예상하셨겠지만, 네. 역시 립밤하면 니베아 립밤이죠. 네. 저희가 사인도 했으니까요. 기념품으로 가져가세요.
자, 이제 하나씩 나눠볼게요. 아, 저기 갈게요. 안녕? 미안해요, 이런 모습 보여줘서.
밀지 말아요, 다쳐요.
남정네가 왜 이렇게 없어? 저기 있다, 남정네.
밀지 말아요, 다쳐요. 조심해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네?
땅바닥에 떨어졌다. 조심해요.
아, 너무 무섭다. 빨리 들어가. 얘들아, 빨리 와라.
Come back, come back.
빨리 와. 빨리 가자.
걸음걸이 봐.
아, 진짜. 아, 진짜 다리가 너무 목말라.
너 다리 털 왜 이렇게 심하니?
준아, 빨리 타, 빨리 타. 가자, 얼른.
얼른 와요.
아, 네.
아이콘 오빠들 모셔볼게요.
이제 못 볼 걸 다 보여줬으니까 들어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
잡지 마.